자, 문 열어드릴게요, 대기실. 자, 이제 나옵니다. 미스트롯 우승자 송가인에게 부릅니다. 빨간
솔솔 고갯길에 빨간 아가씨 똑똑 그 소리 어디 가시나.
아, 간주!
선생님, 이거 빨간 구두 아가씨 제가 신었는데 어때요?
너무 예뻐요. 스텝 한번 밟아주세요. 아이고야. 하!
솔솔솔 고갯길에 빨간 구두 아가씨 똑똑똑 그 소리 어디 가시나.
빨간 구두.
잠시만, 마이크 잠깐만 주세요. 아,
나훈아의 고향역.
아.
성공하고 구두 신고 고향역 가라.
뭐, 어, 쟤하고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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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름은 기억 못해. 이짝 남자 있잖아, 그 재미처럼 그리고. 어, 어, 어.
이따가
이어서 뭐 그런
자,
찍고 있잖아.
고양이가 고양이가 못 나오네.
그래. 걔도 다, 뭐, 다 그거 하는 거야.
고양이랑 사연, 사연도 고양이 맞아? 그렇지. 어.
얘는 지금
얘가 그 유명한 에프가 맞아? 맞아, 맞아, 맞죠?
얘 웃기잖아. 그 무슨 예능 프로그램 달라.
아버님, 아버님 미남.
예능, 예능 프로그램이야. 이 남자. 예능, 예능 프로그램이잖아.
갈까요? 어.
송가,
야, 그래도 가인이가 좀 하더라고.
송가인. 송가인.
갑자기 delay가 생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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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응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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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조금.
넘게 이 터미널을 지켜본 거야. 삼십사 년.
어, 송가인이야?
그러니까 이, 여기가 바로 신발 맛집.
송가인.
삼십사 년 전통의 신발 맛집이에요. 아, 이 손님들이 오면은 딱 보면 알아요. 저 사람이 어떤 신발 사는지. 아, 딱 그냥 발에도 딱 사연이 있구나. 아, 사이즈만 보는 거예요. 어. 근데 딱 구두를 고르는 걸 딱 봐서도 이 사람의 아, 어, 이 사람 어디 갈 거다가 예상이 되잖아요.
아.
아, 가인이가 무대에서는 제가 네. 저는 어떤 신발 어떤 걸 좋아해요? 아, 신발 이런 거구나. 자, 그러면 오늘 가인이, 가인이 마음속에 가장 또 신발하면
안 보여. 키가 커가지고 안 보여.
그렇지.
아, 어머머머머머머머.
실제로 보니까 더 괜찮아요?
그래?
아, 고향역. 아우, 아버님 고향역. 아버님 고향이 어디세요? 부산이 뭐 부산? 서울 부산이 만나서 결혼을 해서 삼십 년 동안 여기서 시집 가는 거야. 에이, 박수! 자, 마음속에 한들 가인이에게 내려놓고 한 풀어주시고 기운만 받아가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가인아, 어, 신발 잠깐.
가인아, 가인아.
준비됐습니까?
예, 예, 하시세요.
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